조씨의 농담을 들으며 긴장을 풀고 일로 와봐.
Can you get me into
그만. 이띵. 괜찮아? 멋있네요. You look good. 촉촉하더라고요. 자고 일어나니까.
Did you look up to the sky and see beautiful colors?
이렇게 드레스 입고 하는 게 좀 어색하기도 하고. Is it your first time?
Could you live in the moment like there's no other?
Second time? It's my first time. 하기 전에 밖에서 한 사람씩 인사를 하고 그리고 우리.
Do you also feel sometimes that the only friend is the ocean who understands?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희입니다. 오늘은 임신한 지 31주차 그리고 3일이 됐습니다. 오늘은 조씨랑 저랑 Military Ball에 가는 날이에요. Military Ball은 1년에 한 번씩 국가를 위해 일을 하는 모든 미군들이 모여서 서로 격려하고 상도 받고 그리고 축하하는 그런 공식적인 파티예요. 결혼하신 분들이라면 배우자를 초대하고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이라면 연인을 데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파티가 5시 시작되는데 4시까지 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 전까지 푸석해진 피부 관리도 좀 하고 화장도 하고 드레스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확실히 임신을 하고 나니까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지고 트러블이 나더라고요. 그래도 그나마 피부에 좀 자신이 있었는데 피부가 점점 무너져가는 걸 보니 속상하기도 하고 자신감이 굉장히 좀 낮아졌었어요. 특히 임신했을 때는 아무 제품이나 사용하면 안 되잖아요. 정말 감사하게도 포레오에서 이 UFO2 제품을 받게 되었습니다. 직접 지난 2개월 동안 일주일에 두 번씩 딱 90초만 투자해서 사용해봤는데 정말 효과가 있고 개선이 있었어요. 몸에 열이 많아져서 그런지 여기 코 밑에가 굉장히 붉으면서 모공이 넓어지면서 피지도 많이 끼게 되고, 근데 지금은 모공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피지도 덜 끼고, 그리고 턱드름도 원래는 엄청 더 붉고 그랬는데 많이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T존도 모공이 조금씩 보이시죠? 근데 정말 많이 개선됐어요. UFO2와 마스크들. UFO2의 4가지 대표 테라피는 warming, cooling therapy, LED light와 T-sonic 진동 마사지인데요. 그중 저는 warming과 cooling 마사지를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앱과 연동하여 최고, 최저 온도 설정까지 피부 상태나 원하는 방향에 맞추어 사용 가능해요. Warming therapy는 즉각적으로 따뜻한 온기를 전달해서 피부 표면에 피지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마스크 성분을 더 깊이 흡수해줘요. 그리고 cooling therapy는 차가운 온도로 마사지하는 것인데 특정 피부 질환이나 항염증 치료를 위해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한테는 얼굴 붓기 완화에 도움이 되고 모공도 조여주고 리프팅 효과까지 보고 있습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피부 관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영상 설명란에 포레오 UF2 제품 링크 넣어놨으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샤워했고요. 완전 쌩얼입니다. 쌩얼. 로션을 발라주고 피부가 그래도 어저께 포레오로 피부 관리를 하고 잤더니 피부가 건조하지 않고 촉촉하더라고요. 자고 일어나니까. 자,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피부 화장은 제가 원래 피부 화장을 하는 편은 아닌데 이 선크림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선크림으로 탁탁탁탁. 모공이 보이는 코와 턱까지 꼼꼼히, 목도 발라줘야겠죠. 그리고 임신 후기가 되니까 땅콩이가 밤마다 계속 발로 차요. 그래서 잠을 잘 못 자다 보니 다크서클이 굉장히 심하게 생겼거든요. 그거는 이 스틱 컨실러로 톡톡톡 이렇게 쳐서 덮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눈 밑에 상처가 있어서 이것도 이렇게 톡톡 하면 커버돼요. 많은 분들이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피부에 웬만하면 손을 잘 안 대요. 파운데이션, 피부 색조 화장 이런 걸 잘 안 해서 아마 그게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나. 그리고 술 안 마시고 담배 안 피는 거? 그리고 제가 작년에 눈썹이랑 아이라인 문신을 했어요. 근데 아이라인 문신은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 색이 빠지더라고요. 그건 아이라이너로 좀 메꿔줄게요. 그리고 눈썹도 이렇게 살짝 메꿔주고, 그리고 마스카라. 살이 찝히지 않게 조심조심. 속눈썹 올릴 때 입 벌리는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온라인에서 주문한 드레스예요. 많은 고민 끝에 빨간색 long off-shoulder 드레스로 주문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임신하고 집에서 편한 옷만 입고 있다가 몇 달 만에 몸매가 드러나는 옷을 입었네요.
여러분, 드레스 다 입었고요. 보여드릴게요.
드레스 뒷모습입니다. 그리고 앞모습이에요. 사진 찍듯이 포즈를 잡으려는데 조시 발걸음이 들려서 멈칫. 나도 아직 적응 안 되는데 조금만 더 있다가 와. 조시 발걸음이 여기로 향하지 않는 것을 듣고 다시 카메라 보고 포즈 취해보기. 구독자분들 어떤가요? 만삭의 드레스는 처음이라 아직은 어색합니다. 어색함에 푸우를 불렀는데 그냥 지나가는 푸우. 푸우야, 엄마 좀 봐줘.
일로 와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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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ee? What do you think?
고추장?
응? What do you think? 괜찮아?
대답이 없는 푸우.
나 괜찮아?
조시의 발걸음 소리가 들려 돌아보니
Come here. Are you ready?
유니폼을 입고 왔네요.
With your shoes on.
과연 조시는 어떤 모습일까요? 와우, 멋있다 남편. 구독자분들을 보시기에 어떤가요?
멋있네요. You look good.
어색한지 손을 흔드는 조씨.
잘 다녀오겠습니다.
땅콩이도 함께 만삭의 몸으로요.
짠! 여러분, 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드레스 입고 하는 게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땅콩이가 거의 펀치를 하더라고요.
어색함에 나오는 웃음.
여기 주먹이 탁 나오고 주먹이 또 탁 나오고 그랬어요. 처음 느껴보는 태동이었어요. 배 터질 것 같아. 그리고 이 드레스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치해서 불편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피곤함을 깨워줄 스타벅스 프라푸치노. 설탕이 무려 46g. 가는 길에 스벅이 없어서 어쩔 수 없었어요. 저희가 앉는 테이블에 원스타 장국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기 위해 카페인을 섭취합니다. 약 4시간 동안 진행될 파티이기에 이왕 가는 거 즐기자 라는 마인드로 다녀오겠습니다. 파티 장소에 가기 전에 자켓을 입습니다.
자켓을 입어주고.
조씨의 동료들, 후배들, 보스까지 만나는 자리라 굉장히 기대됐어요.
멋있네.
저처럼 만삭인 배우자가 왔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고요. 파티장으로 향하는 중. 파티를 하는 걸 아는 건지 날씨도 반겨주네요. 파티장 입구. 1시간 일찍 도착했더니 리허설을 하고 있더군요. 오늘 저희의 테이블입니다. 스케줄표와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네요. 테이블에 앉아서 분위기를 파악하고 긴장을 풀어줬어요. 그리고 유튜버로서 카메라 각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조씨도 잘 나오는지 조씨 자리에 앉아서 촬영도 해보고 준비 완료. 오늘은 어떤 맛있는 음식이 나올까 고민하던 찰나 스케줄을 확인해 보았어요. 이런 음식 메뉴는 안 나와 있네요. 파티에 오기 전에 간단하게 계란과 통밀빵을 먹고 왔는데 벌써 소화가 됐는지 배가 많이 고프더라고요. 점점 사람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파티가 시작되기 전에 밖에서 한 사람씩 인사를 하고 파티장에 입장해야 한대요. 다녀올게요. 그렇게 인사 후 한 커플씩 입장합니다. 그 다음 커플, 그리고 우리.
만삭한 사람은 저밖에 없더군요. 드디어 함께 앉은 우리.
Too tired? Is it your first time?
Hello, everybody.
Second time? It's my first time.
That's about where I should
Stay here.
Nervous board?
Good. Feel much better than I did about it earlier.
Well, how about we have some enthusiasm when we're up there, okay? This is my wife, Jaehee.
Hi.
남자들만의 대화가 이어져 가고 조씨의 농담을 들으며 긴장을 풀고 마치 나도 대화에 참여한 척 끄덕이고 미소를 짓고 있던 찰나에 같은 테이블에 앉아있던 모든 군인들이 갑자기 대화를 멈췄어요. 그 이유는 one star 장군님 등장.
Nice. How's everybody doing?
Good, sir.
Long time no see.
Yeah, right. This is my wife. Pleasure to meet you. How you doing?
장군님과 악수라니 무슨 말을 하면 좋을까? 그냥 입을 닫고 있는 게 좋을까?
About the best of daydreaming. You gotta work, work, you gotta run, run tomorrow.
To the United States Army.
Keep your side of the road.
You're in. Cooper, please come forward.
Work, work, you gotta run, run tomorrow.
저 마신대요.
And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I really learned how to use chopsticks.
He's really good at using chopsticks.
Yeah, I'm off.
<laughs>
Don't find your way back home. Get that paycheck rolling in. Get that paycheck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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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